소설 들려주는 여자. 소들려의 감성 오디오북. 들려드릴 작품은 1949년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미국의 소설가 윌리엄 포크너의 1930년작 에밀리에게 장미를입니다. 이 소설은 남북전쟁 이후 몰락하는 남부 귀족 딸 미스 에밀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외부와의 소통을 차단하고 은둔 생활을 해야만 했던 에밀리. 기묘하고 비밀스럽고 그로테스크한 그녀의 삶이 펼쳐집니다. 에밀리에게 장미를. 윌리엄 포크너. 그녀는 오랫동안 알았다. 우리가 그녀를 다시 보았을 때 단발한 그녀의 얼굴은 교회의 생 유리창에 그려진 천사들과 어렴풋이 닮은 소녀처럼 어딘지 모르게 비극적이며 고요했다. 읍은 인도의 포장 계약을 막 체결했었는데 그녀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해의 여름에 공사가 시작되었다. 건설회사는 검둥이와 노새와 기계류와 함께 나타났다. 그리고 호우머 바아론이라는 양키 현장 감독도 나타났다. 그는 몸집이 크고 피부가 거무칙칙하고 재빠른 사나이였으며 목청이 굵은데 눈빛은 얼굴빛보다 연했다. 남아들은 떼지어 따라다니면서 그가 검둥이들에게 호통을 치는 것을, 그리고 검둥이들이 오르내리는 곡괭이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들었다. 그는 읍민 모두와 인사하고 지냈다. 광장 어디서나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들릴 때는 반드시 호우머 바아론이 그 패들의 한복판에 있었다.
이윽고 우리는 그와 미스 에밀리가 일요일 오후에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적갈색 망아지가 끄는 누런 바퀴의 사륜마차를 새 마차 집에서 빌려 타고서 드라이브하는 것을 보기 시작했다. 처음에 우리는 미스 에밀리가 흥미의 대상을 가지게 된 것을 기뻐했다. 왜냐하면 숙녀들이 이구동성으로 물론 그리어슨 집안 사람이 날품팔이 북부인을 대수롭게 여기진 않을 거야 하고 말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무리 슬픈 일이 있다고 해서 진짜 숙녀라면 귀족의 체면이라는 뜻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잊을래야 잊지 못하는 법이라고 말하는 나이가 더 많은 딴 숙녀들도 있었다. 그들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을 쓰지 않았지만은 불쌍한 에밀리, 친척이 와야 하겠군 하고 말할 뿐이었다. 미스 에밀리는 앨러바머주에 친척이 있었다. 그러나 연전에 그녀의 아버지는 머리가 돈 와이어트 노숙녀의 토지를 두고 다투었기 때문에 두 가족 사이에는 아무런 연락도 없었다. 그들은 장례식에 참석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늙은 읍민들이 불쌍한 에밀리 하고 말하자마자 모두가 소곤거리기 시작했다. 정말 그럴 수가 있을까? 하고 그들은 서로들 말했다. 물론 그렇지. 달리 어떻게. 이것은 손바닥으로 입을 가리고 소곤거리는 말이다. 한 쌍의 잘 어울리는 망아지가 딸그락딸그락 소리를 내며 지나갈 때 일요일 오후에 햇볕을 막으려고 내리친 발 차일 뒤에서 목을 길게 뺀 여자의 명주와 공단옷이 스치는 소리와 더불어 불쌍한 에밀리. 그녀는 고개를 높이 쳐들고 있었다. 그녀는 이미 땅에 떨어졌다고 우리가 믿고 있을 때도 그것은 마치 그녀가 그리어슨 집안의 마지막 생존자로서의 자기의 위엄을 인정해 줄 것을 여느 때보다도 더욱 요구하는 것 같았다. 그것은 마치 그녀의 위엄이 그녀의 초연함을 재확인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세속적 행동을 필요로 한 것 같았다. 그것은 그녀가 쥐약인 비소를 샀을 때와 같았다. 이 일은 그들이 불쌍한 에밀리 하고 소곤거리기 시작한 후 1년 이상이 지나서였고 두 여자 사촌이 그녀를 방문하고 있던 동안이었다.
독약을 주세요. 하고 그녀는 약방 주인에게 말했다. 이때 미스 에밀리의 나이는 30이 넘었는데 보통보다 여위기는 했지만 몸이 날씬한 여자였다. 까만 눈은 차갑고 교만했다. 얼굴의 근육은 등대지기의 얼굴이 꼭 그런 것처럼 관자놀이와 눈자 위에 걸쳐서 팽팽했다. 독약을 주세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예, 미스 에밀리, 어떤 종류죠? 쥐약 같은 겁니까? 그러시다면 제일 좋은 걸로 주세요. 종류는 아무래도 좋아요. 약방 주인은 몇 가지 약명을 들었다. 이것들은 코끼리도 거뜬히 죽일 겁니다. 그러나 필요하신 건 비소예요. 하고 미스 에밀리는 말했다. 그건 잘 듣는 거예요? 비소가 잘 듣느냐고요? 잘 듣죠. 그러나 원하시는 건 바로 비소를 주세요. 약방 주인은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팽팽한 깃발과도 같았다. 그야 물론 드리죠. 하고 약방 주인은 말했다. 원하신다면, 그러나 범에서 요구하니까 그 용도를 말씀하셔야 합니다. 미스 에밀리는 그를 마주보려고 고개를 뒤로 젖히고서는 그를 노려보기만 했다. 드디어 그는 외면하고 들어가서 비소를 내다가 종이에 쌌다. 흑인 배달 소년이 그녀에게 그 꾸러미를 전했다. 약방 주인은 다시 나오지 않았다. 그녀가 집에 돌아와서 그 꾸러미를 풀었을 때 상자 위에는 두개골과 대퇴골의 표식 밑에 쥐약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래서 다음 날 우리는 모두가 그분은 자살하려는군 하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제일 좋은 해결책이라고 말했다. 그녀가 애초에 호우머 바아론과 함께 다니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그분이 그와 결혼하겠군 하고 말했다. 이어서 우리는 그분은 그를 앞으로 설득하려는군 하고 말했다. 왜냐하면 호우머 바아론은 자신이 자기는 결혼할 사람이 아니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실은 그는 남자들을 좋아했다. 그래서 그는 엘크스 클럽에서 젊은 남자들과 술을 마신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었다.
나중에 우리는 그들이 일요일 오후에 번질번질한 사륜마차를 타고 지나갈 때 바일차일 뒤에서 불쌍한 에밀리 하고 말했다. 그때 미스 에밀리는 고개를 높이 쳐들었고 호머 바아로는 모자를 비스듬히 쓰고 여송연을 입에 물고 누런 장갑을 낀 손에 고삐와 채찍을 들고 있었다. 그 다음에 숙녀 중에서도 몇 사람이 그것은 읍내의 수치요 젊은이에게 대한 나쁜 본보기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남자들은 참견하려고 하지 않았으나 드디어는 숙녀들의 강제에 못 이겨 침례파 교회의 목사가, 미스 에밀리의 집안 사람들은 감독파 교도였다. 그녀를 방문했다. 그는 그녀와의 면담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일체 발설하려고 하지 않았으나 그가 그녀를 재차 방문하는 것은 거부했다. 그 다음 일요일 그들은 또다시 마차를 타고 거리를 드라이브했다. 그래서 이튿날 목사의 아내는 앨리바머주에 사는 미스 에밀리의 친척에게 편지를 썼다. 그래서 그녀는 또다시 자기 집 지붕 밑에 친척을 가지게 되었고 우리는 우리대로 물러나 앉아서 사태의 진전을 관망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 다음에 우리는 그들이 결혼하게 될 것을 확신했다. 우리는 미스 에밀리가 보석상에 가서 남자용 은제 장신구 한 벌을 주문해 물건마다에 HB라는 두 문자를 새기도록 한 것을 알았다. 이보다 이틀 후에 우리는 그녀가 잠옷을 포함하는 남자용 옷 한 벌을 산 것을 알고서 우리는 그들은 결혼했구나 하고 말했다. 우리는 정말로 기뻐했다. 우리는 두 여자 사촌이 미스 에밀리보다도 더한 그리어슨 집안 사람의 태를 냈기 때문에 기뻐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호머 바아론이 인도의 포장은 얼마 전에 끝났다. 가버렸어도 놀라지 않았다. 결혼식 같은 것이 없어서 우리는 약간 섭섭했으나 우리는 그가 미스 에밀리를 맞아들일 준비를 하기 위하여 또는 그녀에게 사촌들을 내쫓는 기회를 주기 위하여 가버렸다고 믿고 있었다. 그때쯤은 우리는 하나의 음모의 집단이었으니 우리는 모두가 사촌을 몰아내는 것을 돕는 에밀리의 연합군이었다. 아니나 다를까. 일주일이 더 지난 후에 여자 사촌들은 떠났다. 그리고 우리가 줄곧 기대했듯이 사흘 이내에 호머 바아로는 우리가 본 마지막이었다. 그리고 미스 에밀리에 대해서도 얼마 동안 못 보게 되었다. 흑인 남자는 시장 바구니를 들고 드나들었으나 현관문은 닫힌 채였다.
이따금 우리는 어쩌다가 그나마 한순간 창가에 있는 그녀를 그날 밤 석회를 뿌리던 사람들이 보았듯이 보았다. 그러나 거의 6개월 동시나 기대해야 했던 것임을 깨달았다. 마치 그녀의 여자 생활을 그렇게도 여러 차례나 망쳐놓았던 그녀의 아버지의 그러한 특질이 하도 독살스럽고 또 하도 격렬하기 때문에 도저히 사라지지 못하는 것 같았다. 우리가 다음에 미스 에밀리를 보았을 때 그녀는 뚱뚱해졌고 그녀의 머리털은 회색으로 변하고 있었다. 다음 2, 3년 동안 그녀의 머리털은 더욱 더욱 회색이 되다가 드디어는 변색이 그쳤을 때는 검은 점과 흰색이 뒤섞인 철회색에서 멎었다. 74세에 그녀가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그녀의 머리털은 여전히 왕성한 철회색이었고 마치 활동하는 남성의 머리털과 같았다. 그때부터 계속하여 그녀의 현관문은 닫힌 채였다. 그녀가 40살 때 도자기 그림의 레슨을 가르쳤던 6년 내지 7년의 시기를 제외하고서는 그녀는 아래층 방 하나에 화실을 만들었다. 여기에 사토리스 대령과 동시대인의 딸이나 손녀들은 연봇돈 25센트짜리 은화를 지니고서 일요일에 교회에 다니던 때와 똑같은 정신으로 꼬박꼬박 다녔던 것이다. 그동안 그녀는 세금을 물지 않았다. 이어서 보다 새로운 세대가 읍내의 중추 및 정신이 되었으니 그림 제자들은 성장하여 차츰 오지 않았고 그들의 자식들을 채색 상자와 지루한 북과 부인 잡지에서 오려낸 삽화들을 들려서 그녀에게로 보내지 않았다. 현관문은 마지막 제자가 나간 뒤에 닫혔고 영원히 닫힌 채였다. 읍내에 무료 우편 배달제가 실시되었을 때 유독 미스 에밀리만이 자기 집 문 위에 금속 번호와 우편 상자를 붙이는 것을 거부했다. 그녀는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날마다, 달마다, 해마다 우리는 시장 바구니를 들고 드나드는 흑인의 머리털이 회색이 되고 그의 허리가 더욱 굽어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12월마다 우리는 그녀에게 고지서를 보냈는데 그것은 일주일 후에 수취인 불명으로 회송되어 오는 것이었다. 이따금 우리는 아래층에 그녀가 2층을 봉해버린 것은 명백했다.
창문 안에 마치 벽감 속에 안치된 동체 조상처럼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했으나 그녀가 우리를 보는지 안 보는지 어느 쪽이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가 없었다. 이와 같이 그녀는 한 세대에서 딴 세대로 친근한, 불가피한, 초연한, 침착한, 그리고 괴팍한 존재로서 지나갔다. 그리고 그녀는 세상을 떠났다. 먼지와 그늘에 가득 찬 집 속에서 병이 들어 쓰러졌는데 그녀는 시중드는 사람이라고는 늙어서 비틀거리는 흑인뿐이었다. 우리는 그녀가 병들 것조차도 몰랐다. 우리는 흑인에게서 무슨 정보를 탐지하려는 노력을 포기한 지가 오래였다. 흑인은 아무하고도 얘기하지 않았고 아마 미스 에밀리하고도 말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의 목소리는 마치 쓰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이나처럼 걸걸해지고 녹슬어 버렸으니까. 그녀는 아래층 방 안에서 커튼을 친 육중한 호두나무 침대에 누워서 죽었다. 오랫동안 햇볕을 받지 못해서 누렇게 곰팡이가 낀 베개 위에 그녀의 회색 머리가 얹혀 있었다. 흑인은 조용조용한 쉿소리를 내며 호기심에 찬 재빠른 눈초리를 던지는 숙녀들이 먼저 도착하자 그녀들을 현관문에서 맞이하여 집안으로 들여놓고서는 자취를 감추어 버렸다. 그는 바로 집안을 지나 뒷문으로 빠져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 두 여자 사촌이 당장에 뛰어왔다. 그녀들은 이틀째 장례식을 치루었다. 참석한 읍민들은 생화더미 밑에 누워있는 미스 에밀리를 보았다. 그녀의 아버지의 크레용 초상화는 딸이 들어있는 널과 쉿소리를 내는 괴상망측한 숙녀들 위에서 심각한 얼굴로 명상에 잠겨 있었다. 그리고 아주 늙은 남자들은 남군의 군복을 솔질해서 입고 있는 노인도 몇몇이 있었다. 베란다와 잔디밭에서 마치 미스 에밀리가 그들의 동시대인인 것처럼 그녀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들은 그녀와 함께 춤을 추었고 아마도 그녀에게 구혼을 한 적이 있다고 믿고 있었다. 모든 과거가 차츰 좁아드는 길이 아니고 그 대신에 겨울철이 접근하지 못하는 거대한 초원이며 이 초원과 현재의 그들을 구분하는 것은 좁은 병목과 같은 최근의 10년이라고 생각하는 노인처럼 그들은 시간을 수학적 진행과 혼동하고 있었다.
이미 우리는 40해 동안 아무도 들여다본 적이 없는 방이 하나 계단 위층에 있었는데 이 방은 이제 부수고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그 방을 열기 전에 미스 에밀리가 깨끗이 땅속에 묻힐 때까지 기다렸던 것이다. 방문을 꽝꽝 때려 부수는 통에 이 방은 스며드는 먼지로 가득 차는 것 같았다. 무덤의 너울과도 같은 코를 찌르는 얇은 먼지의 너울이 신방처럼 꾸며진 방 온갖 곳 위에, 퇴색한 장밋빛 밸런스 커튼 위에, 장밋빛 전등 갓 위에, 화장대 위에, 우아하게 배열된 수정유리 그릇 위에 HB라는 두 문자가 희미할 정도로 퇴색한 은으로 뒤를 댄 남자용 장신구 위에 깔려 있었다. 장신구 가운데에 칼라와 넥타이가 놓여 있었는데 마치 금방 풀어놓은 것 같았다. 이것들을 들어 올리니까 표면의 먼지 속에 아련한 초승달과 같은 자국이 남았다. 의자 위에 조심스럽게 갠 양복이 걸쳐 있었다. 의자 밑에는 두 짝의 말없는 구두와 벗어던진 양말이 있었다. 바로 그 사나이 자신이 침대에 누워 있었다. 한참 동안 우리는 그곳에 그저 서서 알 수 없는 웃음을 짓는 살이 없는 송장의 얼굴을 내려다보았다. 그 시체는 명백히 한때의 포옹의 자세로 누워 있었지만 지금은 사랑보다도 오래가며 사랑의 찌푸림마저도 정복하는 기나긴 잠이 그에게 불의를 범하고 있었다. 잠옷 밑에서 썩다가 남은 그의 시체는 그가 누워있는 침대와 분간할 수 없게 되어버렸다. 시체 위에 또 시체 옆 베개 위에 끈질기고 변함없는 먼지의 페인트가 골고루 발라 있었다. 그때 우리 눈에 띈 것은 둘째 베개에 머리를 벤 자국이었다. 우리들 중에 한 사람이 머리 자국에서 무엇인가를 집어들었다. 몸을 앞으로 기울였을 때 저 아련한 보이지 않는 메마른 먼지의 냄새를 콧구멍에 느끼며 우리는 한 가닥의 기다란 철회색 머리털을 보았다.